아멘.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열왕기하 말씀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몇 주 동안 함께 열왕기상하 말씀으로 함께 나누게 될 것인데요. 열왕기서는 비씨 오백육십일 년에서 오백삼십칠 년 사이에 기록된 성경입니다. 이때는 언제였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생활하던 그때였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합니다. 왕을 세워주십시오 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첫 번째 사울 왕을 세워주시면서 이스라엘이 왕정 국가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때가 비씨 천오십 년입니다. 결국 사울로 시작된 이스라엘의 신정 왕국은 사울을 이어서 왕위에 오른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을 거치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을 온전히 차지하면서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심지어 솔로몬 시대에는 고대 근동 지역에서 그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강성했습니다. 그래서 정치, 사회, 경제적인 번영을 이루면서 강성해졌는데요. 문제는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나뉘어져요. 그러다가 점점 쇠락의 길을 걷다가 어떻게 되느냐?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먼저 멸망을 당합니다. 그리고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남쪽 나라 유다마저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하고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죠. 이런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궁금증과 의문점을 하나 낳게 합니다. 그 의문점이 뭐였느냐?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인데 왜 이 나라가 망하고 이 나라가 전쟁에서 패하고 왜 우리들은 바벨론 같은 나라의 포로로 잡혀갈 수밖에 없느냐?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이라면 이런 일이 없어야 되지 않느냐? 하나님이 보호하는 사람들인데 왜 이런 어려운 일들이 자꾸 생겨나느냐는 것이 궁금증이었습니다. 특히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이 폭망해요. 성전도 파괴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믿고 있었는데 나라는 망했지, 성전은 파괴되지, 그 속에서 과연 하나님이 계시나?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나? 그 거기에 대한 믿음이 혼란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처하고 있었는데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맞나? 라고 하는 정체성의 혼란까지 찾아오게 됩니다. 이런 상황들 속에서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는 백성들에게 열왕기서 기자는 이 글을 쓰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문의 해답을 주면서 너희들이 믿고 있는 이 믿음, 여호와를 향한 그 신앙, 그것을 포기하지 말라. 결국 너희들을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정체성으로 혼란스러워하지 마라. 너희 믿음을 흔들리지 말라 라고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성경을 썼던 거예요.
열왕기 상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왜 몰락하게 되었는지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 핵심은 단 하나였습니다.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타락했기 때문이었다. 결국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이 몰락하게 되고 포로로 잡혀간 것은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안 계셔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타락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열왕기 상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보여주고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역사를 보여주기 위해서 열왕기, 열조들의 왕, 여러 왕들의 이야기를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가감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왕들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이 왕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왔는지, 또 왕과 관련된 부분들 속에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해왔는지를 조목조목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게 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이었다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시작된 열왕기상 일 장 오늘의 본문입니다. 열왕기상 첫 번째 본문은 다윗 왕이 늙고 나이가 많았다는 것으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다윗의 시대가 가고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게 되었음을 보여주는 신호죠. 여러분, 임기 말년이 되면 레임덕이라는 게 있죠. 레임덕이라는 게 있는데 다윗 왕의 말년에도 이런 레임덕이 찾아옵니다. 결국 다윗이 힘이 없고 늙었다는 것 하나만으로 다윗 왕과의 권력 다툼의 빌미가 제공이 됩니다. 이때 당시 다윗은 칠십을 바라보는 나이였습니다. 그러나 공식적으로 그의 후계자를 지목하지는 않은 상태였습니다. 우리는 다윗 이후에 솔로몬 왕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이때 당시는 다윗이 후계자를 지목하지 않았고 공식적으로 발표하지도 않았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는 것처럼 사실은 다윗 왕의 뒤를 잇는 후계자는 내정되어 있었잖아요. 누구로? 솔로몬으로. 성경을 한번 볼게요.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어떻게 사랑하사. 이십오 절 여러분 읽을게요. 자막 보시면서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아멘. 솔로몬이라고 얘기하고 솔로몬의 이름을 여디디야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디디야라는 이름의 뜻은 나는 주님께 사랑받는 자라는 뜻입니다. 나는 주님께 사랑받는 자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여디디야로 부르도록 하셨어요. 즉 하나님께서 그를 가장 사랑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였던 그 사람을 통해서 난 솔로몬을 왜 여디디야라고 부르시고 있는 것일까? 거기에 또 이유가 있어요. 성경을 보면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네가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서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러면서 십삼 절 여러분이 한번 읽을까요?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아멘. 결국 내 몸에서 날 네 씨를 내 뒤에 세워서, 결국 다윗의 뒤에 세워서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할 것이다. 솔로몬 왕을 가르치죠. 그 십삼 절에서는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이 집이 뭐냐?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게 하는 것. 결국 다윗 왕 때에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으나 못하고 누구 때에 해요? 솔로몬 왕을 통해서 성전이 건축되죠. 결국 하나님께서 다윗 왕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될 사람은 솔로몬으로 내정하셨고 이미 후계자로 점찍어 놓으셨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공식적으로는 이야기하지 않은 그 상태. 그렇게 다윗의 뒤를 잇는 세 번째 왕으로 내정된 사람은 솔로몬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말년에 솔로몬은 몇 살이었을까? 스무 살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후계자로 지목도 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당시 생존해 있던 다윗의 아들들이 여럿 있었는데 아들 중에서 가장 장자였고 가장 준수했고 용맹했던 사람이 바로 아도니야였던 겁니다. 그래서 아도니야가 솔로몬을 제치고 왕이 되고자 했던 것이죠. 결국 아도니야의 계략은 다윗 왕의 귀에 들어가게 됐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차기 왕으로 세우려 했던 여디디야 솔로몬이 생각보다 빠르게 왕으로 세워지는 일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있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배경과 말씀인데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몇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 첫 번째는요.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인간은 누구에게나 욕망이 있다. 첫 번째는 인간은 누구에게나 욕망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하니. 아멘. 다윗이 후계자를 공포하지 않은 상황. 그러다 보니까 서열상 왕세자의 가능이, 가능성이 가장 높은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권에 대한 야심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다윗의 실수라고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이가 늙고 이제 말년이 될 때에 후계자를 이미 딱 정해놔야, 정하고 공포해야 여러 가지 혼란이 생기지 않거든요. 근데 다윗은 그걸 못했던 상황입니다. 뭐 그럴 수 있겠지만 동시에 아도니야가 가지고 있었던 야망, 이 욕망이 겉으로 드러난 결과였습니다.
아도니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이나 부르심에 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인본주의적인 야망, 자신의 생각과 권력에 대한 탐욕으로 자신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러분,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던 것, 왜 그것이 인본적인 그리고 인간의 탐욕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느냐? 바로 아도니야는 다윗 왕도 모르게 즉위식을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신의 동생 솔로몬을 청하지도 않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왕이 되는 것이 떳떳하고 당당하다면 그렇게 숨어서 할 이유가 없죠. 숨어서 몰래, 그리고 다윗의 사람들은 부르지도 않고 자기와 함께하는 그 사람들만 조용히 불러서 뒤에서 호박씨 까듯 그런 부분들로 함께하고 있는 부분들을 보면서 이거는 철저하게 인간적인 인본적인 욕망이었구나라는 사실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요. 이 아도니야가 가지고 있었던 욕망, 이 야망, 그건 어떠할까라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 더 한번 볼까요? 성경 육 절과 칠 절 말씀 한번 보죠. 이런 욕망은 아도니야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육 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내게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결국 아도니야는 아버지를 반역할 만한 이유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이야기를 해요. 같이 읽을까요? 칠 절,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아멘. 여기서 두 사람이 나와요. 아도니야가 반란을 일으켜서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그때에 그를 도왔던 대표적인 두 사람이 나오는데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입니다. 이들이 누구였느냐? 요압은 군부 세력을 대표하는 군사, 오늘날 얘기하면 국방부 장관입니다. 국방부 장관이었어요. 결국 군부 세력을 대표하는 장관, 이 요압 장군이 있으면 모든 군사들을 다 모을 수 있는 아주 영향력이 있었던 사람이 요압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비아달은 누구였느냐? 제사장이었죠. 즉 종교 세력을 대표하는 사람. 그러면 아비아달이 본인이 왕이 되는 데서 군사를 잡을 수 있고 종교를 잡는다? 그러면 끝이죠. 아비아달은 기가 막히게 비상했던 사람입니다. 결국 이 두 사람을 데리고 함께 모의하면서 본인이 왕이 되려고 했던 건데, 이 요압과 아비아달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이 두 사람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다윗 왕을 돕고 다윗과 동고동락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왕, 다윗 왕편에 있었던 보수 세력 중에 보수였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왜 아도니야를 돕고 있을까라는 겁니다.
다윗 왕을 뜻을 반하는 아도니야 손을 잡고 그를 왕으로 세우려고 했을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요압과 아비아달에게도 아도니야와 같은 욕망이 있었다는 겁니다. 보수 세력의 중심이었던 요압은 다윗의 조카였습니다. 다윗 왕의 조카였어요. 그리고 압살롬의 반역을 일으키고 세바가 반역을 일으킬 때 앞장서서 효과적으로 진압했던 다윗 왕의 충신이었습니다. 진짜 다윗 왕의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충신 중에 충신. 그런 그가 왜 이렇게 하고 있을까? 결국 핵심은 다윗이 나이 많고 늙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다윗 왕의 임기가 끝나가면서 다윗에게 힘이 빠지는 것을 보면서 다윗 왕 사후에 계속해서 자신의 자리와 자신의 권세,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힘이 있고 용기 있고 준수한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울 때에 그 권력과 힘을 그 이후에도 누릴 수 있겠다라고 하는 야망과 욕망이 결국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는 그 일에 돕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었죠. 그럼 요압만 그랬느냐? 아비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비아달은 압살롬이 다윗을 반역할 때 사독과 함께 하나님의 궤를 메고 다윗을 따를 정도로 충성스러운 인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도니야를 지지했던 이유 동일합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고 늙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 왕이 죽은 이후에 자신에게 주어질 자리, 권세에 대한 욕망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따르고 그를 돕고 있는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반란의 주인공이었던 아도니야, 그리고 요압 장군, 제사장 아비아달. 욕망은 이들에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이 자리에 있는 저에게도 이런 욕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욕망과 이런 야망이 여러분 있지 않으십니까? 문제는 이것이 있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욕망이 있고 더 큰 야망이 있는 것은 인간의 모습이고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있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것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쓰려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아도니야가 얘기를 하죠. 스스로 왕이 되리라. 내가 왕이 되리라. 그리고 자기를 위해서 군사를 준비하고 자기를 위해서 그 일들을 하고 있는 아도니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욕망, 우리에게 있는 야망, 이, 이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이것을 따라서 해볼까요? 나를 위해서 쓸 때 문제가 되는 것이다. 나를 위해서 쓰고 나의 자리, 나의 권세, 나를 위해서 사용하려고 할 때 문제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제 속에도 있고 여러분 속에도 있을 것 같은 욕망, 그리고 때로는 야망, 이것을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공동체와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열정, 여러분의 야망, 이것을 사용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왕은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는 겁니다. 따라서 해볼까요? 왕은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오늘 앞부분 봤는데 뒷부분 쭉 내려가다 삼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보면 삼십 절 뒷부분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이게 무슨 얘기냐? 아도니야가 반역해서 본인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한다는 얘기를 누군가가 다윗 왕에게 얘기를 해줘요. 거기서 다윗 왕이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다 불러요. 불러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라고 솔로몬을 왕좌에 앉히는 거예요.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읽을까요? 그 다음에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같이요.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삼십구 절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그렇게 솔로몬은 이스라엘 민족의 세 번째 왕이 됩니다. 스무 살도 안 된 어린 나이에 생각보다 빠르게 왕이 됐어요. 우연처럼 보이지만 우연이 아닌 또 다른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왕은 누가 세운다고요? 왕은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위에 있는 권세자들, 권위자들은 누가 세울까요? 왕은 하나님이 세우는데 우리 위에 있는 권위자, 권세자들은 누가 세울까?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누가 정하신 것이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라. 그러면서 십삼 장 이 절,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이 권세는 단순히 왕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든 조직 속에서 있는 리더를 이야기합니다. 엠지 리더도 목사님을 통해서 세웠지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직분입니다. 셀 리더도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부분일 수 있지만 결국은 임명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통해서 세워주시는 직분이라는 거예요. 공동체를 섬기는 사역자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권세자요 권위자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고요. 이 나라의 대통령, 선거할 때 막 여기저기서 선거하죠. 그러나 결국 왕을 세우는 것, 대통령을 세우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우리 회사에 있을 때 내 위인 팀장 마음이 그렇게 안 들 수 있지만 그래도 내 위에 세워주신 팀장은 결국 하나님의 주권 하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 회사 사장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위에 있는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라는 것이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인정하고 왕 중에 왕이 되시는 하나님을 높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왜 권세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느냐? 하나님은 왕 중에 왕이신 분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드렸던 고백처럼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결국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는데 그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왕 중에 왕이라고 부르죠. 결국 온 세상을 맡으신 하나님이 왕들 중에 왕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권세자들에게 권위를 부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왕 중에 왕이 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셨고 이 땅에 사는 모든 권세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주권 앞에 우리가 순종하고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으면서요, 오늘 아도니야의 모습을 우리가 봤습니다. 아도니야, 인간적인 욕심과 욕망으로 왕이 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죠. 그리고 나서 솔로몬이 왕이 되면서 결국 그를 따르던 사람들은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이후에 성경을 보면 아도니야는 어떻게 돼요? 솔로몬 왕에게 수넴 여자 아비삭을 요청했다가 결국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왕은 본인이 노력하고 본인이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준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도니야만 그러했느냐? 또 한 사람이 있어요. 누가 있을까요?
압살롬. 다윗의 아들 압살롬 역시 본인이 왕, 왕이 되고 싶었던 존재입니다. 그 역시 다윗 왕에게 반역을 하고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압살롬의 반역의 결과 어떻게 되느냐? 성경 한번 볼까요? 사무엘하 십팔 장 사 절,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어떻게 해요? 아직 살아있는 누구의 심장을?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이걸 찌른 사람이 누구예요? 요압이었죠. 그러면서 십오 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열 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어떻게 했더라? 쳐 죽였더라. 결국 본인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던 압살롬은 결국 끝나고 맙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 본문을 보면서 십사 절 한번 띄워주실까요? 십사 절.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누가 이르되? 요압이 이르되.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아직 살아있는 누구의 심장을 찌르니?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다윗에게 반역했던 압살롬을 죽인 사람이 누구예요? 요압이었습니다. 요압 장군. 그런데 그가 이제 다윗을 반역하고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아도니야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돕고 있어요. 다윗에게 반역했던 압살롬을 죽였던 그가 이제는 다윗을 반역하는 아도니야를 돕고 있다는 거예요. 뭘 이야기하는 걸까? 어떻게 그럴 수 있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아버지 다윗 왕을 거역했던 그 사람을 처형했던 그 사람이 이제는 자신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 보면서 많은 생각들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생각이 났습니다. 저희 후배 목회자였는데 후배 목회자 얘기하면서 자기 아버지를 증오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 했더니 아버지가 군인이셨는데 집에 들어오면 집안의 모든 살림도 칼각으로 잡고 그냥 엄마와 자기 형제들을 그냥 군대처럼 집안도 그렇게 했다. 그러면서 가장 노이로제는 아버지가 자기 가족들을 부를 때 호루라기를 불어서 가족들을 집합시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자기가 너무너무 싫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를 증오한다는 거예요.
근데 더 가슴 아팠던 건 무엇이냐? 결혼을 했고 아들을 셋을 낳습니다. 집에서 아이들을 부르는데 말을 안 들으니 가장 좋은 방법은 호루라기를 부는 것이었다 라고 얘기해놓고 결혼해서 아들을 낳은 본인이 집에서 호루라기를 불어서 아들 셋을 집합시키는 자신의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싫어했던 아버지의 모습을 본인이 똑같이 닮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아버지가 술 드시고 집에 들어와서 엄마를 때리는 모습이 너무너무 싫어서 늘 엄마 편에 섰던 아들이었는데 어느 날 결혼하고 보니 자기가 아내를 향해서 가족들을 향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그 모습이 자기에게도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엄마의 모습이 너무너무 싫었는데 결혼해서 살아보니 내가 엄마랑 똑같이 살고 있는 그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뭘 얘기하는 걸까요? 요압 장군, 그렇게 하는 그 사람을 향해서 그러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심지어 처형하며 심판대에 올렸던 그 사람이 이제는 본인이 똑같이 그 일을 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혹시 이 자리에는 저는 어떠하고 여러분들은 어떠하냐라는 겁니다. 누군가를 향해서는 손가락질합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근데 내가 그렇게 똑같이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은 아니냐라는 거예요. 야망, 욕망은 누구에나 다 있습니다. 이 자리는 저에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나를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에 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나의 속에 있는 야망, 이 욕망이라는 것이 결국 누군가를 향해서 손가락질했었는데 이제는 내가 똑같이 그 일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혹 있다면 오늘 예배를 통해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스스로를 돌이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반대로요, 솔로몬의 모습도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솔로몬 아직 나이가 어려요. 사람들이 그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아도니야가 여러 가지 정치적인 욕심과 야망을 가지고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사람들을 취합할 때 솔로몬은 세상 물정 몰랐어요. 그 어떤 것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어쩌면 다윗 왕이 칠십이 넘어가고 나이 많아지고 힘이 없는데도 후계자를 지목하지 않은 이유는 솔로몬이 아직 왕이 될 만한 때가 아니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러했을 거예요. 그만큼 솔로몬은 힘이 없었어요. 연약했어요. 부족했어요. 정치적인 수단이나 수완도 없었어요. 아무도 그를 왕으로 생각한 사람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택하셨고 하나님이 계획하셨기에 그는 결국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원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계획하셨다면 그것이 실제로 나타나고 역사로 나타난다는 사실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변함없이 신뢰하고 변함없이 하나님을 찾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왜? 왕은 하나님이 세우는 거니까요. 이 왕만 하나님이 세우냐? 이 자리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잡고 계시다는 사실 믿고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회사에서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말고 왕 되신 하나님을 고백하며 나가십시오. 또 영적 전쟁 이 속에서 우리를 마음을 힘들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게 붙잡으십시다. 왜? 우리 하나님은 왕으로 세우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왕 중에 왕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주도권 드리고 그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붙잡을 때에 모든 역사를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왕 중에 왕이시니까요. 아멘이시죠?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아까 불렀던 찬양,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우리 같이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